21일 뉴스엔은 신곡 허리춤으로 컴백을 앞둔 오반과 진행한 인터뷰를 공개했다. 이날 오반은 수사기관을 통해 사재기 의혹의 억울함을 벗은 심경에 대해 사실 멜론에서 1등을 해본 적도 없는 내가 의혹에 휩싸이게 돼 당시에는 상처도 많이 받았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그는 이어 하지만 그간 소속사와 함께 꾸준히 의혹에 대해 해명해왔고 이젠 아닌 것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작업하고 있다라고 전했다. 지난 2019년 오반의 디지털 싱글 어떻게 지내가 공개되자마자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서 급격하게 순위가 상승했고 방탄소년단과 아이유 등을 제치며 지니에서 1위를 차지하기도 했다. 내로라하는 가수들을 제치고 인지도가 적은 오반이 음원 차트 정상에 오르자 사재기 의혹이 일었다. 당시 오반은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서 의심받을 사람이라서 미안하다라면서도 그런데 정말 거짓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다. 뿐만 아니라 지난 2018년에도 가수 숀이 피처링한 오반의 20살이 왜 이리 능글맞아가 멜론 실시간 순위에 41위로 진입한 뒤 곧바로 7위로 급상승해 비슷한 의혹이 일었던 바 있다. 이에 오반의 소속사 측은 음원 사재기 의혹을 전면 부인하며 관련 게시물을 작성한 악플러를 고소했다. 이후 지난 2019년 12월 소속사 측은 피소된 악플러들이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 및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일부는 벌금형을, 일부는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고 전했다. 한편 오반은 오늘 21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허리춤을 발매한다. 지난 3월 발매한 디지털 싱글 안아줘 이후 3개월 만의 싱글이다.